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정말 무섭게 오늘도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이 말을 최근 몇 달 동안 거의 매일 하는 것 같습니다. 며칠 빼고. 지금 오늘도 양봉으로 이렇게 크게 올랐고요. 이 삼천팔백팔십삼 포인트까지 갔습니다. 네, 정말 이제 딸깍 한 번만 하면은 삼천구백이고요. 뭐 백 포인트 정도는 아직 연말까지 한 두 달 이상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면 올해 연내에 사천 가는 게 가냐 안 가냐를 따지면 갈 확률이 더 높지 않나, 지금 추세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굉장히 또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코스닥도 예, 장 초반에는 계속 좀 하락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결국에 빨간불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상승세는 약간 다른 게 보시다시피 제 코스피 종목 전부 다 상승을 했습니다. 예, 기존에는 이렇게 지수가 오르더라도 요 삼성전자랑 에스케이 하이닉스 요 두 종목만 딱 오르고 말았는데 오늘은 보시면 전반적으로 다 올랐고요. 예, 특히 오늘은 롯데케미칼이 육 퍼센트나 급등을 해줬습니다. 롯데케미칼 급등, nice! What the nice! 예, 정말 나이스한 상승입니다. 왜냐하면 칠만 원을 그동안 계속 돌파를 못 해줬는데 지금 칠만 원을 이제 쭉 뚫고 칠만 오천구백 원까지 왔기 때문에 이제 또 팔만 원, 구만 원 계속해서 두드릴 수 있는 예, 지금 주가의 상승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롯데케미칼은 오늘 이제 LG화학 쪽이 예, 좀 좋은 뉴스가 나와주면서 급등을 했고요. 그걸 따라서 좀 예, 수혜를 본 것 같습니다. 행동주의 펀드에서 LG화학의 주가가 지나치게 저평가됐다, 예, 주주 환원해라, 뭐 이런 얘기들을 했죠. 뭐 LG화학이 갖고 있는 엘지엔솔을 지분을 뭐 팔아서라도 아무튼 주주 환원도 하고 너무 저평가됐다, 예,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롯데케미칼도 좀 수혜를 본 것 같고요. 지금 마침 또 유가도 많이 빠진 상황이고 뭐 여러 상황상 좀 기대감을 준 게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지수가 계속 급등을 하고 이제 또 반도체는 너무 많이 오르고 이러다 보면 사람들이 어 그럼 뭘 사지? 반도체는 너무 많이 올라서 삼전 하이닉스는 부담되는데 하다 보면 많이 안 오른 걸 찾기 마련이고, 그러다 보니 롯데케미칼이라던가 아니면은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눈에 띄기 마련이죠. 왜냐면 그동안 공매도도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르면 또 숏커버링도 들어오고, 아무튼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은 좀 반도체 상승분이 약간은 나눠서 올라가주는 네, 흐름이 좀 와주고 있고요. LS 같은 경우에도 오늘 드디어 또 이십만 원 돌파를 했습니다. 이십만 원 돌파하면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오백 원 단위로 호가가 바뀌기 때문에 네, 이제 금방 또 상승세를 타면 더 빠르게 오를 수 있다는 거, 예, 그거를 일단 참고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십만 원을 지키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일단 이십만 원 안착한 건 오늘 확인을 했고, 예, 조금 더, 예, 가져가 보면서 흐름을 봐보겠습니다. 나머지 뭐 소폭 오르긴 했는데요. 그래도 오늘 전부 코스피가 빨간불이었다. 예, 요게 참 의미 있는, 네, 상승이었던 것 같고요. 코스닥 종목도 뭐 큰 상승은 아니지만 제이씨케미칼 디오, 예, 빨간불로 어쨌든 마감이 돼줬습니다. 조금 중소형주들이 예, 많이 시들하죠. 왜냐면 코스닥 지수 자체가 많이 오르질 못했어요. 코스피에 비해서. 코스피는 사천을 바라보는데 코스닥은 천스닥도, 예, 천스닥, 천스닥 얘기를 했는데 천스닥도 아직 못 갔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다만 이제 제 보유 종목 중에 좀 우려되는 콘텐트리중앙, 예, 오늘도 이 퍼센트가 빠졌어요. 콘텐트리중앙이 이제 좀 우려가 되고요. 롯데케미칼 다음으로 비중이 큰 종목인데 지금 수급도 좋질 않아요. 예, 외국인이 계속 팔고 있고 오늘은 기관도 팔았고, 오늘 뉴스를 보시면은 이 셀트리온과 매매 협상에 있다 에스엘엘 중앙이, 예, 요런 뉴스가 나왔는데 모르겠네요. 이 에스엘엘 중앙을 정말 판다는 얘기는 이제 전부터 좀 뉴스로 계속 나왔는데요. 이게 원래 상장을 하려다 여의치 않으니까 뭐 파, 매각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뭐 이제 똥값으로 저렴하게 얘기가 되고 있는 건지 내부 정보를 아는 사람들이 지금 먼저 파는 건지 어, 좀 모르겠어요. 좀 우려가 되긴 합니다. 이게 이제 매각이 되면 아무래도 사실은 악재겠죠. 왜냐하면 콘 중에 가장 우량한 자회사는 에스엘엘 중앙인데 요거를 이제 파는 것 자체는 좀 악재에 가깝고요. 다만 이제 요걸 매각을 하는데 지분을 그래도 어느 정도 꽤 남겨놓고 유의미한 지분을 남겨놓고 또 매각가가 굉장히 좀 잘 쳐졌다. 그래서 현금이 크게 들어온다. 예, 그러면 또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렴한 헐값에 상당수의 지분을 다 팔아버린다. 예, 그러면 콘중에는 정말 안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콘중은 저도 걱정이 많이 되는 종목이고 그냥 결단을 내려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일단은 지금 보고서들이 삼 분기 또 흑자 나온다고 하니 삼 분기 실적 나오는 것까지는 좀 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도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길 바라고, 제 과거 사례를 보면은 칠천 원까지 빠졌다가도 이렇게 만 삼천 원, 이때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이렇게 만 삼천 원까지도 금세 올랐던 저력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천 원대긴 한데요. 또 호재가 나오면은 금방 반등할 수 있다 생각을 하면서 삼 분기 실적까지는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에스에이그룹 같은 경우도 오늘 일 퍼센트 이 좋은 장에 하락을 했네요. 그래서 제 계좌를 보시면요, 예, 코스피 계좌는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에만 총손익이 한 팔백만 원 정도 개선이 됐는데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뭐 계속 수익이 커지고 있고, 엘에스도 오늘 플러스 십이 퍼센트까지 금세 올라가 좋습니다. 삼전 플러스 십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도 어느새 이제 수익권에서 점점 좀 안정권을 찾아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 파란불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고요. 삼성 에스디아이야말로 지금 비중이 꽤 큽니다. 팔천만 원이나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유의미한 가격 삼십만 원 정도 위에서 좀 익절을 해보고 싶네요. 예, 계획대로 될진 모르겠어요. 최근에 급하게 올라서 조정이 와도 이상하지 않은 이차전지이기 때문에 일단 길게 좀 보고 있고요. 하이트진로, 디엘이엔씨유, 그리고 롯데케미칼이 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네, 아쉽지만 이게 많이 개선돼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반토막까지 갔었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으로 개선이 됐고요. 이제 십만 원까지 쭉 달려가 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코스닥 종목들은 계속 뭐 지지부진한 그 정도 수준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 회원익질 챌린지는 좀 가장 좀 암울하게 좀 안 좋게 가고 있습니다. 특히 콘텐트리중앙, 예, 일단은 회복을 해줘야 되는데, 일단은 다음 주에 이제 시진핑이 방한하는데 이제 혹시 그때 뭐 조금이라도 예, 우호적인 우리 K컬처 쪽으로 우호적인 제스처나 그런 언급이 있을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게 없다면은 이제 십일월 발표되는 삼 분기 실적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 분기 실적이 좀 잘 나와줘야 일단은 상승할 핑계거리, 관심을 좀 줄 수 있겠는데요. 일단은 한 이, 삼 주 정도 예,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근 또 금값이 고공행진을 하다가 또 뚝 떨어지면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장기적으로는 네, 뭐 비트코인도 그렇지만 금도 장기적으로는 계속 오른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긴 한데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오르면 분명히 이렇게 뚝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너무 고점에 너무 큰 비중을 실었다가는 좀 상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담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발을 한 발씩 이렇게 들이미는 게, 이렇게 또 떨어졌을 때 아 그래 내가 사면 너 떨어질 줄 알았어 하고 이제 더 사는, 네, 그런 또 대응이 가능하다 보니, 예, 너무 오른 거 살 때는 요즘 이제 지수도 많이 오르다 보니까 조심해야겠다. 네, 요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